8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어진 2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간단히 식을 정리해주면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2분의 3, 그리고 두 근의 곱 2분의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이 식을 통분해서 정리해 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식을 써보면요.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는 통분을 하게 되면 알파 베타분의 베타의 제곱 알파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모는 마이너스 2분의 1로 대입을 해주고요. 분자에 있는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곱셈 공식 활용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2분의 3을 제곱하면 4분의 9, 그리고 알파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니까 플러스 1, 통분해서 계산하면 4분의 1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자의 4분의 13을 이제 13을 대입해 주고요. 이 계산 결과는 마이너스 4분의 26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약분을 했을 때 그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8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